자, 오늘은 드디어 제가 여름옷을 또 보이시나요? 이만큼을 샀어요. 총 오늘 영상은 근데 저 혼자 아니에요. 특별한 게스트를 제가 또 불렀는데요. 언니! <laughs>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연이랑 같은 학교 다니고 있는 23살 공희영입니다.
<laughs> 자, 오늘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패자랄. 저는 완전 패알못 <laughs> 패션 고자인데요.
음, 글쎄요.
그래가지고 언니가 오늘 저를 도와줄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<laughs> 자, 언니도 뜯어.
시작해 보시죠. 근데 진짜 많이 사긴 샀다.
자, 일단
그거부터 뜯어볼 건가요?
네. 근데 손에 잡히는 대로 그냥 뜯는 거야. <laughs>
자, 마지막 옷이었습니다.
와. 자, 그러면 뭐부터 입어볼까요?
저는 아까 그 보라색 원피스부터
아, 보라색 원피스부터요? 자, 요런 셔링이 가운데 달려있는 긴 원피스예요. 자, 입어볼게요. 어때요?
되게 여기가 이렇게 자글자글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? 되게 세련돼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?
요즘 셔링 또 밖에 나가면 진짜 셔링밖에 안 입고 있어, 사람들.
또 밑에 머메이드 느낌도 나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.
머메이드.
특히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상이어서
<laughs> 보라색 엄청 좋아해요, 이분.
정말 예쁘더라고요.
자, 그러면 얼굴은 자르고.
제 얼굴도 잘라주시고요.
아, <laughs> 당신 얼굴은 잘리지 않아요. 네, 첫 번째 옷은 이런 원피스였습니다.
성공적! 다음은 저희 노란 티 한번 입어주셨으면 좋겠어요.
자, 바지를 근데
바지요. 이리 와보세요, 지연씨.
짧은 것도 있고, 네, 좋아요.
이렇게 입어보는 건 어때요?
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으니까 코디할 때 맞춰주세요.
왜냐면 두 번째 코디 갑니다.
좋아요. 총총. 두 번째는 이런 티셔츠에 흰색 치마인데요. 둘 다 새로 산 거예요. 안에가 근데 쭈글쭈글하네요, 아직. 제대로 안 펴서.
나는 이게 아까 첫 번째 거보다 훨씬 깔끔한 것 같아.
아, 진짜? 이게
그럼 우리 그냥 제일 쉽게 아까 이 검정색 원피스 한번 입어볼까요?
아, 그럴까요? 네. 이거 원피스 입고 올게요. 아, 언니 몰려. <laughs> 아, 승모근 마사지까지.
네, 그죠? 서비스.
네. 좀 이런 원피스, 셔츠 원피스예요.
되게 그런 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이런 저런 스타일이.
어때요, 여러분? 5점 만점에 몇 점? 댓글 남겨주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아, 미치겠다. 네, 이런 옷이었습니다. 다음 흰색 옷.
여기 끈 달려있고요.
네, 예, 감사합니다.
자, 세 번째 옷 가겠습니다.
입고 올게요.
이제는 첫 번째 옷만 보여주고 두세 번째는 그냥 가는 건가요?
아, 이게 이렇게 겉에 셔츠가 있고 안에 이렇게 나시로 된 원피스가 있는데 원피스라고 하는데 저한테 짧습니다.
그러니까 되게 많이 짧을 것 같은데
일단 오, 아 근데 너무 짧아요.
되게 근데 많이 비춘다, 안에가.
여기까지 와요. 맞아. 비치.
<laughs> 욕을 하시.
네, 이런 식으로 원피스예요. 짠짠짠짠. 아, 근데 이게 총기장이 몇이었지? 이게 70, 80 초반대였나? 70 후반대라서 내가 그래가지고 약간 화냈어. <laughs> 옷에 사.
많이까지는 아니고 짧아 보이긴 하는데 지금 입기 예쁠 것 같아.
아, 다음은 무엇을 입을까요?
아, 슈퍼 슈퍼 모델?
<laughs>
다음은 원피스 입고 싶어요? 아니면 무난한 데일리 룩 입고 싶어요?
무난하게 데일리 룩 한번 가죠.
이걸로 입어주세요.
그렇죠. 짠. <laughs> 기억이야? 기억. 짠.
혹시 그냥 가만히 서 있어주면 안 될까요?
<laughs> 대충 새 옷을 사서 신난다는.
여기 팔도 이렇게 통도 한번 들어봐 주시고 어떤 느낌인지.
오, 아주 그냥 전문적이신데요. 저는 지금 사이즈는 한 77에서 88 정도 입을 것 같아요.
근데 아까 만져보니까 옷 질감 자체는 되게 부들부들하고 원단이 오래 입을 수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네. 그만하시고요. <laughs> 다음 원피스.
원피스. 아, 이거 잠시만. 약간 불안해, 요거.
왜?
나 한 사이즈 작은 걸로 샀던 걸로 기억하거든? 네, 일단 입어볼게요.
옷 안 보여주고 가시나요? 약간 초심, Where is 초심?
<laughs> 전 초심이 원래 대충이었어서.
아, 첫 번째 옷 되게 잘 보여줬던 것 같은데.
자, 요런? 약간 미니 기장의 원피스일 것 같아요. 제가 입어보기 전까지 미니인지 아니면 미디인지 모릅니다.
네.
<laughs> 제가 한 사이즈 작은 걸 시켜가지고 배 부분이 벌어지는데 제가 한 5kg 정도 더 빼볼게요.
옆
요런, 이거 뭐라고 하지? 스퀘어?
스퀘어 퍼프.
어, 맞아. 그런 옷이 원피스예요. 길이는 딱 좋다. 난 이런 길이 좋아해. 무릎이.
깔끔하게 예쁜 것 같아. 네, 여러분 그런 그냥 산책하기 좋은 옷 같아. 그냥 가볍게? 이뻐. 아, 그치, 제발. 자제 좀. <laughs> 자제 좀.
<laughs> 자세 좀 이래. 아, 요런?
오, 근데 색깔이 너무 쨍하게 나와서 아쉽긴 하다.
아, 그니까.
약간 소라색 느낌 나는데.
나 어깨가 짝짝이구나. <laughs> 여기가 좀 더 올라와 있어. 약간 보이죠, 느낌?
되게 편해. 여기다가 쪼리 같은 거 그냥 편한 슬리퍼 신어도 예쁘겠다.
자, 여기 안에 흰색 티 받쳐 입어도 되겠지?
흰색 스니커즈 신어도 예쁘고. 아니?
아, 안 돼?
흰색 굳이? 근데 별로 안 파였는데?
아, 근데 나 나시를 살면서 입고 밖에 나간 적이 없어.
아, 흰색 티면 어떤 티?
대충.
대충? 기다려봐.
오, 난 티셔츠 입는 것도 괜찮네.
아, 티셔츠 입는 게 낫다. 나는. 왜냐? 나시는 약간
근데 나시도 괜찮네.
부담스. 요런 블라우스에 짧은 바지인데, 아, 색깔이 왜 이렇게 쨍하게 나오니? 어쨌든 이런 바지입니다.
아, 그거 너무 아쉽다. 색깔 진짜 이쁜데.
나 편집하면서 좀 어떻게든 해볼게. 미래나야 부탁해.
찡긋?
<laughs>
오, 되게 이쁜데? 너 서울 갈 때 입었던 느낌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.
맞아 맞아. 자, 제가 바지가 작아가지고 치마 원래 있던 거에 그냥 이런 오프숄더 블라우스용.
그냥 괜찮네.
짠.
근데 옷 색감이 좀 쨍하긴 하다, 전반적으로.
아, 너무 왜 저 카메라에서 더 쨍하게 나와.
그러니까.
그리고 이런 나시에다 가디건 세트고 세트 세트.
세트, 세트.
어서 이런 옷입니다. 팔랑팔랑.
팔 진짜 길다. 방금 딸랑딸랑 했는데 팔이 고증.
식탁보 스커트에
그거 투우사 그거 아니야? 투우사 그.
이거.
<laughs>
그 다음에 뭐야, 어디가 앞이야? 아, 요런 또 셔링 블라우스용.
입어보고 있어요?
냉. 자, 이번 흰색 셔링이 좀 더 쪽쪽 들어갔으면 좋을 텐데.
응.
그 블라우스에 요거 랩스커트예요.
랩스커트?
길이는 발목 정도까지 오네요.
야. 아니, 정강이 중간.
정강이 중간. 아, 단어 정확해. 자, 요런 스커트에 셔츠인데요. <laughs> 힘들어서 나도 이제 멘트가 점점 없어져. 와, 1시간 넘었어 벌써 촬영한 지.
아, 진짜?
어. 와, 머리가 산발이네. 저 요거는 플레어인데요. 아마 전 다리가 두꺼워서 <laughs> 플레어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멘트가 점점 간단해지고 <laughs> 뭐뭐인데요.
모나미룩 치마 버전. 짠. 어디 학교 약간 교복 느낌이다.
교복?
어.
그
일본,
여기다 딱 그것만 넥타이만 내주면
여기다 끈으로 된 넥타이 이거 매주면 진짜 딱 일본 교복인데?
그러니까 약간 애니에 나올 것 같아.
그 생각했어. 자, 이렇게 30만원어치 옷 산 걸 뜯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
우선 한 번도 저는 30만 원어치 옷을 사본 적이 없고 저는 약간 틈새틈새 많이 사는 편이어가지고 오늘 되게 색달랐었던 것 같아요. 응.
아, 많이 힘드셨는데 수고 많으셨네요.
좋았어요. 언니는
<laughs> 평화협정이냐고. 아, 그럼 마무리 멘트 같이 할까요?
그럴까요?
<laughs> 언니가 먼저 선창해.
어떻게 선택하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아. <laughs> 아, 됐어. 좋아. 그럼 안녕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바이.